자, 그럼 계속해서 84번 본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ur homes aren't just ecosystems, they are unique ones, hosting species that are adapted to indoor environments and pushing evolution in new directions. 자, 우리 집들은 aren't just ecosystems, they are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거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선생님, only도 없고 but also도 없는데요? 자, 우리가 not only A but also B에서 only는 just로 바꿔도 똑같아요. 그럼 not just A but also B가 되고 also는 생략 가능하죠. 여기까지는 중학교 때 배웠던 거 기억이 날 거예요. 그런데 but이 없잖아요. 자, 우리가 접속사 but을 컴마가 대신해서 왜냐면 미국 사람들이 하도 이렇게 많이 쓰니까 요렇게 쓰는 용법이 있습니다. 요거를 우리가 대용의 컴마다. 문법에서는 그런 용어를 쓰는데 용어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 이렇게 쓰는 용법도 있구나. 이거를 알고 넘어가야 될 거예요. 컴마는 원래는 대등한 두 문장 사이를 연결할 수 없고 종속절, 부사절을 연결할 때 쓰는데 이렇게 관용적인 용법으로 쓰이는 경우가 있다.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컴마를 but 대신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 나온 것처럼 not just, not only가 있어서 이렇게 하면 이거는 우리가 not only 다음에는 but also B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쓰는 그런 관용적인 용법이다라고 기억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 not only A but also B니까 자, 우리 집들은 생태계일 뿐만 아니라 또 뭐이기도 하다. 그들은 unique ones, 독특한 것이다. 그죠? 그리고 ones는 이제 앞에 있는 거를 받아주는 대명사니까 그냥 단순한 생태계일 뿐만 아니라 좀 독특한 어떤 뭐 생태계 이것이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나서 컴마 다음에 ing 즉 분사 구문으로 나와 있죠. 그러면은 이 분사 구문은 이제 우리가 뭐 동시 동작이라고 봐도 되지만 실제로는 동작은 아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동작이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움직이는 게 아니니까 원래 이제 파생은 그 동시 동작에서 왔는데 그래서 우리가 부연 설명의 분사 구문이다 이렇게 표현하긴 해요. 그러니까 문법 구조는 동시 동작과 같은데 실제로 이제 동작을 하는 건 아닌 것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럼 요거는 뭐냐 하면 컴마 다음에 관계대명사 주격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거라고 이해를 하고 넣으면 뜻은 똑같거든요. 우리 관계대명사는 컴마 다음에 와서 계속적용법이 돼서 앞에 것들을 부연 설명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이해를 해주면 될 거예요. 원래 우리가 그 주어 플러스 동사 생략 뭐 저 분사 구문 배울 때 그거를 활용해서 아, 이렇게도 쓰는구나라고 이해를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hosting species. 자, host 하면 물론 이제 명사할 때는 주인인데 동사할 때는 개최하다 이런 뜻도 있거든요. 주최하다. 그런데 수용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주인이라는 게 이제 손님을 자기 집에 맞아서 이렇게 숙식을 제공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 단어 자체는 수용하다, accommodate하고 같은 뜻이 된다. 그래서 종들을 수용한다 이렇게 되고 that부터 그 다음에 environment까지가 그 관계대명사 절로서 species를 꾸며줍니다. 그리고 hosting and pushing 이렇게 병렬 구조가 된 구조예요. 자, 그러면 that부터 보면 adapt. 자, adapt는 수용하다, 받아들이다고 adapt는 적응하다도 그죠? 그래서 be adapted to 해서 어디 어디에 적응되어 있다. 원래 adapt가 타동사로 쓰이면 적응시키다는 뜻도 돼요. 타동사로 적응시키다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적응하다라는 자동사도 되고 adapt은 적응하다라는 자동사도 되고 적응시키다라는 타동사도 돼서 그 타동사에 그러니까 adapt A to B가 되겠죠. A를 B에 적응시키다. 그것의 수동태 형태가 된 것이다. 그래서 indoor environments, 실내 환경, 실내 환경에 적응이 된 종들을 수용하고 그리고 pushing evolution in new directions. 자, push가 이제 밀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진화를 밀어붙인다. 진화를 lead 같은 건 이끌다 이렇게 될 것이고 push는 이제 미는 거니까 의미상은 이끄는 거하고 차이가 없는데 이제 그 방향 만드는 건데 근데 우리말로 이제 또 이끌다 이러면 또 학교 선생님 입장에서는 뭐야, 만약에 해석 문제가 나왔다면 틀렸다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일단 밀어버린다 이렇게 볼게요. 그럼 in new directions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돼서 부사가 되죠. 새로운 방향으로. 그러니까 다시 요약하면 우리의 집들은 단순한 생태계뿐만 아니라 또 우리의 집들은, 즉 그것들은 어떤 그 실내 환경에 적응한 종들을 수용하고 그리고 새로운 방향으로 진화를 밀어붙이는 그러한 독특한 어떤 곳이다, 그 생태계이다. 뭐 이 정도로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indoor microbes, insects, and rats have all evolved the ability to survive our chemical attacks, developing resistance to antibacterials, insecticides, and poisons. 자, indoor microbes. Indoor 하면 실내, 그리고 microbe 하면 미생물이에요. Probe 하면 우리가 탐사선 이런 뜻도 되는데 microbe 하면 미생물입니다. Insect는 곤충이고 rat는 쥐죠. 우리말로는 둘 다 쥐인데 영어로는 단어 구별돼요. 우리가 아는 조그만하고 이제 하얀색 좀 귀여운 쥐, 그거는 mouse인데 rat는 딱 봐도 우리가 혐오스러운 이제 좀 회색이고 큰 거 있잖아요. 그게 rat예요. 달라요. 영어에서는. 사실 과학적으로 따지면 다람쥐도 쥐고 다 쥐인데 우린 다람쥐는 귀엽다고 느끼지만 시궁쥐 귀여운지는 모르겠는데 안 귀여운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그쵸? 얘네들. 자, 얘네들이 have all evolved. 모두 진화했다. 자, 근데 이거 타동사로 썼네요. 뒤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그럼 진화시키다가 되겠죠. 자, the ability, 능력을 진화시켜 왔다. 그리고 ability를 지금 to부정사가 꾸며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죠. 그러니까 survive our chemical attacks. 이것도 주의합니다. survive가 생존하다인데 한국말로는 생존하다가 타동사가 될 수가 없잖아요. 무엇을 생존하다 말이 안 되니까. 영어는 돼요. 영어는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 할 때는 무엇으로부터 생존하다, 무엇에서 생존하다인데 주의할 게 타동사기 때문에 우리말을 그대로 해서 이거 영작한답시고 학교에서 이런 건지 함정으로 시험 문제 나오면 주관식 단답형 뭐 주관식의 좀 짧은 서술형 같은 거에서 써라 이러면 여러분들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국말 그대로 뭐 survive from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틀려요. 우리가 어디에 접근하다 approach 다음에 approach to 틀리거든요. approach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approach 다음에 바로 명사가 나와야 돼요. 또 우리가 뭐 있어요? 그 뭐 그런 것들 많죠, 그죠? 반대로 자동사, 타동사 반대되는 것도 누구를 기다리다 근데 wait 다음에 사람 나오면 안 되잖아요. wait for 해야 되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안 외우면 안 되기 때문에 그것도 한국하고 다르기 때문에 시험 문제 내기에 무지 좋다. 함정 팔 때. 그래서 꼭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어디 어디에서 살아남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our chemical attacks, 우리의 화학적인 공격에서 살아남는 the ability, 능력을 모두 진화시켜 왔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역시 to 이제 뭐야, 분사구문 뭐 동시동작 아까하고 같은 구조 하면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developing resistance, 바로 저항력을 개발시키면서 그리고 이 resistance 다음에 있는 to는 전치사입니다. to부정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디에 대한 저항력 이런 거거든요. 이제 antibacterials, 그러면 항박테리아제, 우리말로는 항균제. 그다음에 insecticides, 그러면 항충제, <laughs> 우리말로는 이상하죠? 살충제, and poisons, 독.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저항, 내성이라고 하죠. 한국말에서는 더 어렵게 저항을 개발시키면서 발전시키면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우리나라의 주력 종인데 이게 어디더라? 강북, 강남 한쪽은 미국 바퀴, 한쪽은 독일 바퀴. 희한하게 우리나라 그렇던데. German cockroaches are known to have developed a distaste for glucose, which is commonly used as bait in rat traps. 자, 독일 바퀴는 be known to 부정사 뭐뭐 하다고 알려져 있다. Have developed 발전을 시켰어요.
Distaste. 자, taste는 취향이죠. 그럼 dis니까 반대로 안 취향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혐오감 이 정도가 되는 거죠. 저 취향이 아닌 거, 안 먹으려고 하는 거죠. taste는 이제 우리가 taste가 명사로 취향인데 원래 음식 먹는 거에서 파생된 거 맞아요. 이 음식 맛있어. 나는 이거 좋아해. 내 취향이야. 이렇게 파생된 거기 때문에 tasty 하면 맛있는 이런 뜻이고, 그러니까 dis가 붙으면 그 반대인데 한국말로는 무슨 단어지? 몰라도 우린 뜻을 다 알죠. 그러니까 이런 게 영어가 워낙 이런 게 발달했다 보니까 독해할 때 느낄 거예요. 뭔지 뜻은 알겠는데 한국말 단어로는 뭐지? 오히려 우리 한국어가 더 어려워. 한자말 이런 게 어려우니까 어쨌든 간에 취향이 아닌 거, 안취, 그죠? 혐오, 한국말로 혐오라고 보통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for glucose, 바로 glucose 이제 포도당이에요. 그죠? 포도당에 대한 혐오를 발전시켜 왔다. 이게 이제 엄청난 거예요. 왜냐면 거의 대부분의 생명체들은 당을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는 학습에 의한 게 아니라 선천적으로 태어나면서부터 애기 단 거 좋아하잖아요. 그죠? 왜? 엄마 그 젖을 이렇게 먹으려고 할 때 엄마 젖에 있는 그 유당, 엄마 젖에 있는 유당, 그거를 얘는 좋아하면서 본능적으로 엄마 젖을 찾게 되는 이런 시스템으로 우리는 진화해 왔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는 당을 glucose가 에너지의 원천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 독일 바퀴는 이 당을 혐오를 한다는 거예요. 왜? 다음에는 관계대명사 부연 설명 나오죠. Comma, which is commonly used. 그것은 관계대명사 계속용법. 그것은 일반적으로 사용된다. Be used as 뭐뭐로서 사용된다. As bait, don't bite in roach traps. 바로 바퀴벌레 덫, 그죠? 바퀴벌레 덫의 미끼로서, 그죠? 바퀴벌레 덫 안에서의 미끼로서 일반적으로 사용이 된다. 그러니까 어때요? 이제 아, 이거 단 거는 내가 먹으면 죽는 거구나 라고 얘네들도 이렇게 그거를 진화를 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미끼가 안 통한다. Some indoor insects which have fewer opportunities to feed than their outdoor counterparts seem to have developed the ability to survive when food is limited. 자, counterparts는 이제 우리가 상대방 이런 뜻이니까 자, 한번 봅시다. 몇몇 실내 곤충들, 그럼 아까 말한 counterpart 상대방이라는 건 이제 같은 종인데 실내에 사는 녀석과 실외에 사는 녀석이 이제 서로 다른 형질을 갖게 진화를 한다. 이걸 지금 문제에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자, 몇몇의 그 실내 곤충들, 그리고 역시 부연 설명돼 있죠. 계수용법의 관계대명사 절에서 which have fewer opportunities. 자, 그래서 few는 조금 있는 게 아니고 거의 없는 거죠. A few가 조금 있는 거고. 그러니까 기회가 훨씬 적어요. 적은 기회. To 부정사 할, to feed. 먹을 기회가 훨씬 적다 than the outdoor counterparts. 바깥에 있는 그런 그 상대방, 야외에 있는 상대방, 자기네 같은 종의 그런 친척들에 비해서 먹을 기회, 훨씬 더 적은 기회를 가지고 그래서 얘들은 seem to have developed, 발전시켜 왔어요. 뭘 발전시켜 왔냐? The ability to survive when food is limited. 바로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고죠. to부정사가 ability를 꾸며주고 그러니까 생존하는 능력이죠. 그리고 부사 when food is limited. 음식이 부족할 때 생존하는 어떤 능력을 발전시켜 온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됩니다. 됐죠? Dunn and other ecologists have suggested that as the planet becomes more developed and more urban, more species will evolve the traits they need to thrive indoors. 그래서 던과 다른 생태학자들은 have suggested. 요건 제안하다가 아니에요. 제안하다 아닙니다. 우리가 suggest는 어떤 걸 보여주다, 증명하다, 제시하다, 주장하다 등등의 다양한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알려준다 이 정도의 의미예요. 그거를 얘기해 준다. 그러니까 have니까 이제 얘기해 왔다 이 정도가 되겠죠. that절을 자, that절의 주어는 more species가 되고 as부터 urban까지는 그 that절 안에는 부사절이 되죠. 그래서 이 as는 비례의 as이기 때문에 뭐뭐 하게 되면서 뭐뭐 함에 따라 이런 뜻이고 얘가 어떻게 중학교 때 더 비교급 더 비교급으로 바꿀 수 있는 as가 됩니다. 그래서 the planet becomes more developed. 그 행성, 그러니까 지구죠. 지구가 더 발전되어 오고 and more urban, 더 도시화가 되어 오게 되면서, 그죠? 그렇게 되면서 more species, 더 많은 종들이 will evolve, 진화를 해왔어요. 뭐 the traits, 바로 그 특성들인데, 그리고 이제 that이 생략되어 있죠. 뒤에 거. They need to thrive indoors. 그들이 할 필요가 있어요. 그들이 필요로 하는 특성들을 진화시켜 왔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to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이 되죠. thrive는 번창하다 이런 거니까 실내에서 번창하기 위해서, 번성하기 위해서, 그리고 need의 목적은 앞에 있는 trait이고 그들이 필요로 하는 이런 특성을 진화시켜 갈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Over a long enough time period, indoor living could drive our evolution too. 자, could drive. 그래서 오랜 기간 동안이 되겠죠. 그래서 enough time period. 충분히 오랜 기간 동안 indoor living. 요건 living 다음에 creature 생략된 겁니다. 계속 지금 강조했죠. 그죠? 중학교 영어와 고등학교 영어의 큰 차이는 시도 때도 없이 명사가 생략되더라. 그래서 실내의 생명체들은 drive는 운전하다 당연히 아니에요. 이끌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진화를 역시 또 이끌 수 있었다.
Perhaps my indoorsy self represents the future of humanity. 자, indoorsy, indoor의 형용사예요. 실내를 좋아하는, 선호하는, 실내 성향이 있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나의 실내 성향자는 이 정도, 뭐 실내 생활을 좋아하는 나 자신 이 정도죠. 은 represents 보여주다, 대변하다, 대표하다. The future of humanity, 인류의 미래를 대표한다. 뭐 이 정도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약간 농담 섞어서 지금 한 건데, 우리도 그래, 이게 이제 실내라고 이렇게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웃을 수 있는데, 요거 실내 대신에 urban, 도시라고 바꾸면 맞아요. 우리는 당연한 얘기지만 우리가 문명이 시작되기 전에 도시라는 거 없었어요. 그럼 우리 문명 시작은 기껏해야 수천 년 역사밖에 안 돼. 인류 100만 년이라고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럼 수십만 년 동안 우리는 뭐 나무 위에 살건 초원에서 살았건 했는데 지금 여러분들 초원에 갖다 놓고 나무에 갖다 놓으면은 죽어요. 뭐 여러분 살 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다 아니 초원까지도 갈 것도 없고 우리 여러분들 여기 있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세계에서 가장 도시화율이 높은 나라다 보니까 지금 선생님 수업 때는 여러분은 대부분의 시골 생활 거의 모르잖아요. 그죠? 쌀 어디서 나는지 아는 사람. 그죠? <laughs> 그러니까 시골에 가서도 당장 생활하기 힘든데, 당연히 그런 야생 생활은 우리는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도 우리의 어떤, 이 생활 습관뿐만 아니라 어떤 신체적인 부분도 인류가 문명을 이렇게 발전시켜 놓은 이후에 그 모습에 많이 적응을 했더라. 실제로 옛날에 실험도 있었거든요. 옛날 생활 가정에서 먹었더니 사람들이 설사하고 뭐 못 견뎌하는 그러니까 2주간 연구에서 실험한 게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몸이 이미 그 우리의 도시 생활에 사람들끼리 모여 사는 그리고 이제 그 분업화된 사회 등등에 맞춰서 진화를 했다. 그것도 이제 증명된 연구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84번 본문 함께 살펴봤고요. 그럼 잠시 쉬었다가 85번, 아, 80, 그죠? 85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